숨이 턱 끝까지 차오른다. 대체 얼마나 많은 계단을 오른 것인가?
이 고요하고 적막한 정원에 손님이 하나 오셨군요.
누구냐? 너는?
배가 고프고 지쳐 보여요. 뭔가 드신 지 오래되셨지요? 햇살에 잘 익은 복숭아 만두를 드시겠어요? 복숭아 만두를 드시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에게선 세월이 느껴지지 않는다고요? <laughs> 전 바위산에 오래 살았지요. 아주 아주 오래.
지나온 곳들과는 분위기가 다르고.
기어이 내가 면벽 수행하는 곳까지 찾아오니요. 나는 충만한 의지를 가지고 온 세상을 하얀 무로 물들이리라.
그만둬! 제발 그만둬라! 쿠키 세계의 악몽을 제발 멈춰!
제가 무슨 맛이었는지 잊어버렸습니다. 크림인 건 확실한데 무슨 크림이었는지가.
어라라? 난 뭐였지? 딸기맛 쿠키였던가?
맛도 색깔도 이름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바로 이게 지옥이야!
너도 저 쿠키들과 같다. 그냥 쿠키.
어쩌면 생각의 전환이 필요할지도 몰라. 다크 카카오 쿠키.
나는 네가 말하는 그냥 쿠키가 되지 않겠다. 나의 왕국의 위협이 되는 것이라면 가차없이 베어버릴 것이다.
의지 속박심시 마려 하루로 부지런 속박시 전 의지 속박심시 마려 하루로 부지.